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순환자원 횟수노버 두 번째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준비물은 콜라만 있으면 됩니다. 캔입니다. 자, 그러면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시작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 넣었는데요. 그만 넣기 누르고요. 자, 쪼그라지는 소리가 나죠? 네, 현재 포인트가 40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전입하기를 누릅니다. 자, 오늘은 누적 개수는 1해서 100입니다. 50포인트가 전입됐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은 끝이 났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